삼 교시 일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삼 교시 일 번 문제는 아, 이제 아이피 주소 관리 방식, subnetting, supernetting, 그다음에 CIDR. 그래서 저는 이제 왜냐하면 CIDR 내부에 subnetting하고 supernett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씨아이디알부터 설명을 해야 돼요. 씨아이디알을 먼저 설명하고, 씨아이디알은 원래 원래 아이피 버전 사의 주소 주소 체계는 클래스를 구분하도록 되어 있죠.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로 구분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클래스의 개념을 두지 않고 클래스의 개념을 없앤 방식이 씨아이디알이죠. Classless interdomain routing이잖아요. 그래서 클래스 개념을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씨아이디알이에요. 씨아이디알이에요. 근데 어떤 식으로, 근데 이제 그러면 클래스 구분이 없어, 없어졌기 때문에 삼십이 비트 주소를 가지고 어디를 어디, 네트워크로 쓰고 어디를 호스트로 쓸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 줘야 되잖아요. 그거에 이제 구체적인 방식으로 subnetting하고 supernetting이 있는 거예요. 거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 subnet은 거기 original network 아이디 있죠. Supernetting은 원래 오리지널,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이 비트예요. 원래 여기가 전체는 삼십이 비트인데요. 원래 C 클래스라고 하면 여기가 몇 비트겠어요? 이십사 비트에 호스트가 팔 비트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 그러면 호스트로 요, 이 네, 여기는 네트워크 아이디고, 네, 여기는 네트워크이고요. 여기가 호스트인데, 호스트인데, 여기 호스트로 올 수 있는 게 이백오십육 명이 올 수 있잖아요. 여덟 비트니까. 이백오십육 명이 올 수 있는데, 우리 회사에는 백이십, 백이십 명뿐이 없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백, 이, 나머지 아이피는 다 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헐어, 헐어가지고 쓰는 방식을 subnetting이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 예, 그거를 subnetting이라고 하는 거고, supernetting은 뭐냐면, 원래 여기가 우리가 B 클래스, B 클래스면 여기 십육 비트, 십육 비트로 나눌 거 아니에요. 십육 비트, 십육 비트로 나누면 여기가, 여기가 네트워크 아이디인데, 그러니까 subnetting은 뭐냐면 호스트를 헐어서 네트워크에 주는 거예요. 근데 supernetting은 반대의 개념이에요. 호스트를 헐었잖아요. 서, supernetting은 네트워크를 헐어서 호스트에 주는 거예요. 반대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이제 클래스 개념을 없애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방식이 이제 supernetting하고 subnetting인데, 거기 이제 그림으로 그려놨으니까, 어, 어, 그, 하시면 되고, 제가 원리라고 해서 삼 번에 넣어놓은 거는, 그, 이제, 어, 이렇게만 그림으로 그려놓으면 좀 이제 개념은 설명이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는 설명이 안 돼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넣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결론적으로 왜 나왔냐면 아이피 주소를 전략하기 위해서 나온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아이피 주소 전략을 위한 기술에 씨아이디알도 있고, 그 다음에 엔에이티도 있고, 뭐 사설, 사설 아이, 사설 아이피를 많이 써요. 사실은 사설 아이피를 많이 쓰고 있고, 사설 아이피, subnetting, 뭐 디에이치씨피 이런 거, 이런 기술들이 다 아이피 주소 전략을 하는 기, 그러니까 주소 전략을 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결론은 씨아이디알하고 subnetting, supernetting이 그 주소 전략을 하기 위해서 나온 기술이다. 씨아이디알하고 또, 어, 예, 뭐, 그 다음에 거기 아이피하고 사물인터넷 해서, 뭐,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지금 이것만으로 사물인터넷 시대에 대응할 수는 없다라는 이 이야기를 여기 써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지상파 유에이치디 기반 재난재해 경보 방송 서비스, 경보 방송. 재난이 일어났을 때 그 상황을 알려줄 수 있는 방송 서비스를 하기, 제공 방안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 그러면 뭐, 재난 경보 방송 서비스라는 게 뭐다라는 거를 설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왜 필요한지를 설명해야 되죠. 그 다음에 뭐, 송수신 기술, 이제 기술 같은 거, 제, 서비스 제공 방안은, 서비스 제공 방안 자체를 설명하는 건 어렵지 않죠. 왜냐하면 이, 이왕이면은 제공 방안은 전국적으로 다 모든 사람한테 갈 수 있도록 방송망을 설치해야 되고, 유효한 정보가 실시간으로 전송되게끔 해줘야 되는 거고, 이런 제공 방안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문제 삼 번은 어, 아까 설명했죠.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문제 사 번은 오, 아, 십 분 쉬었다가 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 아시, 아시죠? 모르시는 분 계시나요? 아, 어, 뭐 <clears throat> 이름은 이렇게 되고요. 음, 아시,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전화번호는, 전화번호하고 이메일은 이렇게 됩니다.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어, 음, 전화를 바로 하지 마시고, <laughs> 예, 뭐 문자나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반드시 연락을 드려요. 그러니까 문자를 남겨주시면, 어, 제가 뭐 바로 연락드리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아, 뭐 조금 이제 제가 이제 일이 있거나 이러면 늦게라도 연락드리니까, 어, 그리고 뭐 메일도 있으니까요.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메일 체크를 하니까, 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clears throat> 휴가는 다 다녀오셨어요? 아, 이제 휴가 가야죠, 이제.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 개강을 대부분 이제 제가 학원, 다른 학원들 개강 일자를 보니까 팔월 삼일 다음 주부터 하시더라고요. 근데 팔월 삼일은 다 휴가 기간 아닌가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팔월 십일로 잡았거든요. 제 그냥, 근데 다른 학원들은 다 팔월 삼일 날 개강하더라고요. 어, 뭐 상관없습니다. 뭐. 어, 뭐 제 생각대로 하는 거죠. 뭐 팔월 십일 날. 어, 그래서 휴가 다녀오시고 이제 혹시라도 강의 들으실 분들은 팔월 십일 날 이제 처음 이제 하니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거기 이제 오에프디엠에이하고, 오에프디엠에이는 다중접속 방식이죠. 에스씨에프디엠에이도, 어, 어디까지 했죠? 어, 네. 예, 파형 기술의 성능 한계를 발생시키는 요인들에 대해 열거하고 해결 방안을 서술하시오. 결론은 오에프디엠에 대해서, 그러니까 엘티이의, 엘티, 엘티이의 하향으로 오에프디엠에이를 사용하고 상향으로 에스씨에프디엠에이를 사용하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오에프디엠, 엘티, 오에프디, 엘티 오에프디엠에서 에 대해서 안 쓸 수가 없죠. 그래서 결론은 다 오에프디엠을 이용하는 건데요. 이제 오에프디엠에이를 사용하다 보니까 파형에서 피에이피알이 높아지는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 이제, 이제 파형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상향에서는 에스씨에프디엠에이를 사용하는데 그 과정을 쭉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에프디엠부터 시작을 했고요. 저도 오에프디엠의 원리 및 장점, 그 다음에 엘티이 에스씨, 그, 그 에스씨에프디엠에이 기술의 원리 및 장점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성능 한계 및 뭐 파형 기술의 성능 한계 및 요인 및 해결 방안, 그 다음에 에스씨에프디엠에이도 쓰라고 했으니까 그것까지 쓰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것만, 이 자체만 보면 어떻게 써야 될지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오에프디엠을 내가 처음부터 그냥 한번 잘 쓰면서 문제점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다지 아주 어렵거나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문제 오 번 보시면 아이씨티 융합 환경에서 컨텐츠 플랫폼 네트워크 디바이스 보안 위협과 융합 보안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융합 보안은 융합이라고 하면 융합, 지금은 융합 환경이라고 사 차 산업혁명이 융합 환경이잖아요. 결론은 모든 기술들을 다 융합시켜 나가는 건데, 그거에 대한 보안 기술, 사 차 산업혁명을 놓고 보안 기술, 보안, 그 보안의 필요성 이런 것들을 쓰면 그게 결론은 융합 보안의 필요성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거기 아이씨티 산업의 융합이라고 하면 아이씨티 기술하고 일반 산업을 합쳐놓은 게 아이씨티 융합 산업이죠, 결론은. 이제 거기 융합, 융합 산업의 거기 개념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고, 융합 보안이라는 용어가 뭐 지식경제부에서부터 나왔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융합 보안이라는 거는 결론은 물리적인 보안하고 정보 보안을 융합한 개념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융합 보안의 필요성은 뭐 생각을 해, 해보시면 되는데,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결론적으로 아이씨티 융합 환경에서 컨텐츠 플랫폼 네트워크 디바이스의 보안 위협에 대해서 쓰는데, 결론은 컨텐츠 네트워크 네, 컨텐츠 플랫폼 네트워크 디바이스를 나눠놓고 설명을 하는 게 아무래도 쓰기에 더 쉽죠. 그러니까 컨텐츠는 컨텐츠별로, 네트워크는 네트워크별로, 아니면 단말은 단말별로, 디바이스 단말별로 나눠놓고 망을 나눠놓고 설명을 하는 게 아무래도 한꺼번에 막 뭉뚱그려서 쓰는 것보다는 그렇게, 그래서 거기 그림으로 그렇게 나눠놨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기존은 그냥 센서, 디바이스, 네트워크, 플랫폼들이 서로 이렇게 따로따로 있었지만 지금은 뭐 융합 환경이다 이렇게 하고 아이오티 환경에서는 융합 환경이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뭐 쓰리지 엘티이, 와이파이나 유선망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접속하는 그런 방식인데, 거기 기존하고 그래서 아이씨티 융합 환경에서 보안 위협, 그러니까 다, 다는 못 써요. 다는 못 쓰기 때문에 주요한 몇 가지만 딱딱딱 집어서 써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 아이씨티 융합 환경에서의 보안 요구사항, 그, 그 어떤 문제점이 나오면 그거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보안기술, 그 요구사항은, 보안 요구사항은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써놨어요. 그렇게 나눠, 나눠서 써놨고요. 그래서 이제 보안 요구사항을 또 따로 정리를 해놨죠. 그 다음에 문제 육 번에 보시면 그 cross modulation하고 intermodulation을 비교하고, 결론은 cross modulation하고 intermodulation이 발생하는 원인을 보면 그 능동 device의 특징이 비선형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예요. 비선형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고, 그 intermodulation이냐 cross modulation이냐는 입력으로 주파수 성분이 다수가 들어가느냐, 아니면 하나가 들어가, 그 아니면 하나가 들어갔는데 다른 데서 날라와서 같이 여러 개가 들어간 것처럼 보이냐, 그 차이뿐이 없는 거고요. 결론은 그래서 비교, 비교, 거기 비교표 있죠. 비교표 다수의 반송파, 뭐 하나의 반송파인데, 뭐 결, 결론은 third, third, third order intermodulation distortion은 다 발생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Cross modulation에 intermodulation이나요. 그래서 원인을 설명했고, 그 다음에 비교했고, 그 다음에 억제 방안 쓰라고 했으니까 억제 방안은 결론은 lowpass filter matching하고요. 뭐 harmonic termination, degeneration, 그 다음에 피원디비, 뭐 block off, backoff, backoff 구간에서 증폭기를 사용해야 되고, 그러니까 선형 구간에서만 증폭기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피드백 방법, 그러니까 이미 발생한 거를 다시 피드백 해가지고 없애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고, predistortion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 predistortion, 뭐 feed forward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근데 결론적으로 원 이제 intermodulation하고 cross modulation의 어, 개념, 그 다음에 발생 원인, 그 다음에 비교, 비교하라고 했으니까 비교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억제 방안은 크게, 크게 저는 여러 개를 써놨는데 이 여러 개를 다 쓰실 필요는 없어요. 크게, 크게 사용하고 있는 육 번의 predistortion이나 아니면 feed forward 방식 두 가지만 쓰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안 되는 그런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결론적으로는 원인, 발생 원인, 그 다음에 개념, 이런 것들을 명확히 써주시고 비교를 하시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제 두 개 자체를 원인은 알고 있고 뭐 다 알고 있는데 비교를 한 번도 안 하시, 안 하셔, 안 하셔, 안, 안 해보셨던 분들은 이제 시험장에서 그 이런 비교표를 만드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뭐 까다로울 수는 있지만 쓰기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사 교시 일 번 문제.